지금 꽤 오래 됐습니다만은 이천십팔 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에 느닷없이 특별 지시를 했습니다.
네. 예.
그 당시는 이제 기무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국군 기무사령부.
예. 네.
그 과거에 같으면은 이제 봉안사 후신이 기무사 아닙니까?
그렇죠. 예.
기무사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그 탄핵 그 시절에 내란 음모 쿠데타 모의를 한 문건을 만들었다 해가지고 사실은 저희들도 깜짝 놀랐죠.
예. 예. 네. <laughs> 예.
야, 이 사람들이 몰래 이런 작당을 했나?
예.
그때 이제 기무사령관이 조현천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당시 이 문건을 만들었던 어, 기무사령관이.
예. 네.
그런데 그 당시 조현천 그 기무사령관은 전역 후에 미국으로 가버렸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에 없었던 상황인데 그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이 이십구일 오전에 귀국을 해갖고 지금 어 서울 서부지검에 압송돼 가지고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 조현천 사령관이 왜 이렇게 또 한 오 년 삼 개월 만에 귀국을 했습니까?
예. 네. 아무래도 뭐 그 당시에 분위기가 안 좋고 뭐 투신 자살하는 사람도 막 나오고 엉터리 같은 수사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엄청나게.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봤자 내가 진짜 억울한 일 많이 당하겠다. 일단 미국에 또 가족들이 다 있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가족, 형제들, 뭐 부모, 친척 다 자녀들까지 다 미국에 있다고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거기 갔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법 절차상 사실 끝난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지금 뭐 그 당시에 문재인이가 그랬잖아요. 국가 안위에 관계돼 있다.
음.
그때 해외에서 들어오면서 그랬잖아요.
예.
예, 문재인이는 해외만 나가서 무슨 사고를 쳤어요.
예.
그때 버닝선 뭐 그 김학의 별장 성접대 이것도 해외에서 지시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이것도 문재인이가 국가 안위 관련된 큰 거다. 기무사가 내란 음모를 했다. 그래서 국민들이 깜짝 놀랐는데,
깜짝 놀랐죠. 저희들도 그때 방송에서 이 문제 그 소리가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그냥 어, 선전을 하고 홍보를 하니까 우리가 무슨 다른 정보가 없으니까 그거를 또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때 이제 이천십팔 년 칠월 오일 날 민주당의 지금 이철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제 전시, 예, 계엄 및 합수 업무 수행 방안 문건을 공개했죠. 그리고 또 그 김태훈인가요? 그 왜 그 호모같이 생긴 사람 있잖아요.
<laughs> 센터 뭐 소장이란 사람.
군인권 뭐 센터 하는 사람, 그 사람 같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칠월 십일 날 닷새 후에 문재인이가 이제 특별수사 지시를 했죠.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에, 인원이 뭐 서른일곱 명 합수단 투입해가지고 백사 일 동안에 이백여 명 조사하고 구십여 건 압수수색하고 내란 쿠데타는커녕 아무것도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태산 뭐 서일필 태산이 흔들렸는데 쥐새끼 한 마리 나온 거예요.
명동, 서일,
쥐새끼도 제대로 안 나온 거죠.
이런 용두사미.
그러니까 그렇지, 용두사미. 그러니까 기무사가 내란을 꾸민 게 아니라 그때 촛불 집회가 있으니까 제가 기무사령관이라도 음.
예.
국가가 여러 가지 가상 시나리오를 마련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아니 뭐 예를 들면 촛불 집회 한 사람들이 예를 들면 청와대에 점거를 한다.
예.
예?
어.
뭐 그런 식으로 되면 어떻게 할 건가?
예.
이거는 시나리오 A, B, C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경우에 따라서 양측이 워낙 대립했으니까 폭동이 날 가능성도 있었지 않습니까?
예. 사람이 죽을 수도 있죠. 사람 죽으면 어떻게 될지가 몰라요.
예. 음.
그리고 우리가 진짜 아무리 생각 안 해서 그렇지 북한이 갑자기 무너졌다.
음.
그러면 북한 탈북이 휴전선으로 예를 들면 한 오백만 명이 밀려들었다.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를 다 만들어야죠. 몰려들면 어떻게 감당 못하죠?
그럼 우리 어떡합니까?
감당 못해.
우리 철조망에서 못 오게 총 쏘나요?
그렇게 할 수 없죠.
손 들고 다 철조망 오겠다고 넘어오면 어떡하겠어요?
음.
그 사람들 어떻게 수용하고 다 대비책 마련해야 하는 게 그게 군인이나 공무원들이 하는 일이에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박근혜 때 청와대 거의 뭐 둘러쌌죠. 광화문 매일 집회했죠. 위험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위에 김정은이가 지금 미사일 쏘고 핵실험하는 나라인데 그 대비책이 어떻게 없을 수가 없어요.
음.
근데 그거를 내란 음모 이렇게 해가지고 문재인이가 엮은 거죠.
음.
엮어서 그냥 군 쪽에 미운 놈들 다 쫓아내고 이, 이쁜 놈들 쫙 깔고 이거 완전히 그 판을 바꾼 거죠.
군 탁 장악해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한민구 국방부 장관, 김관진 그 안보실장, 예?
안보실장.
그 수사에서 김관진 이분은 안보실장 진짜 북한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장관이잖아요. 안보실장한테.
그래가지고 김관진 얼굴 타켓 만들라고 실탄 연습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북한군들이.
이분 포승줄로 묶여서 수사받고 구속되고 그랬어요.
예.
예, 지금은 뭐, 지금도 근데 완전히 재판이 안 끝났대요.
그랬습니다. 예.
이분이 재산도 얼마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디 저 서울 북쪽 어디 끝에 산대요. 돈도 없고 재판하면 그러니까 변호사 비용도 제대로 못 낼 정도래요.
음. 음. 아, 예.
그러니까 멀쩡한, 그렇죠.
아주 청렴한 군인이죠.
그 육사 동기생들도 존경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런 분들을 진짜 우리 안보에 어떻게 보면 멘토가 되고 이럴 사람을 구속시켜서 다 콩밥 먹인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지금 생각해도 정말 나쁜 놈입니다.
음.
우리 군을 완전히 초토화시킨 거고, 그때 진짜 우리가 북한 김정은이한테 우리가 먹히지 않은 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늘의 도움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전후신조. 예? 지금이나마 어느 정도 끝났으니까 이제 조현천이 전 사령관이 귀국했는데 이 사람도 뭐 죄가 없으니까 뭐 그냥 형식적으로 그때 이제 합수단이 수사하다 하다 나온 게 없으니까 미국의 조현천이가 갔기 때문에 일단 수사를 기소 중지하고 스톱한다.
예. 기소중지.
더 이상 그 조현천이가 없으니까 수사를 못한다. 이렇게 핑계를 대고 스톱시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조현천 들어왔으니까 음. 다시 그 마지막 마무리를 해서 완전히 혐의 없음으로 종결을 해야죠.
그러니까 조현천 기무사령관을 수사를 해갖고 혐의 없음의 종결도 중요하지만 지금 보면은 조현천도 이천십칠 년 이월에 국방부 회의에서 한민구 장관한테 이런 상황이 심각하니까 위수령이라든가 계엄과 관련된 그런 문건을 좀 만들어서 검토를 자, 자세히 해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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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것을 이제 기무사에서 되게 해왔지 않습니까? 아주 비밀한, 내밀한 일들은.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자기는 만들었던 거고, 그것이 무슨 폭동이나 아무런 일 없이 지나가니까 한민구 장관 선에서 없던 일로 싹 이제 종결을 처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예. 예.
그런데 일 년이 지나가지고 이천십팔 년 칠월 오일에 이철희, 이 사람 이 정부 수석도 한 사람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문재인 정권에서.
예, 예.
또 이 임태훈 군인권센터, 여기도 또 시민단체인데 당시 송영무 장관이 하도 힘을 실어줘갖고 아주 실세로 휘젓고 다닌 사람 아닙니까?
예. <laughs> 예.
이 사람들을 시켜갖고 군을 완전 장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 청산해버리겠습니다. 그래갖고 일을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일을 벌인 거라고 봐야죠.
그렇죠.
그걸 지금 수사를 해야죠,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게 국민을 속인 것 아닙니까?
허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 지금까지 재판 받아서 그 된 사람이 계엄 문건을 다른 이름으로 숨겼다.
예.
예. 계엄 문건을 기무사 실무자가 그 계엄 문건이라고 안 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했다.
그, 그런, 그런 중요한 문건을 그러면 계엄 문건이라고 하겠습니까?
이 혐의예요, 그냥.
그래서 한미연합훈련용이라고 이렇게 문건을 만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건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아, 그럼요.
그걸 어떻게 군이나 그 경찰이나 이런 데 보안이 생명인데 언제든지 북한이 저 해킹해가지고 들어온다는 거 감안해야 되는데 그걸 갖고 지금 그 법원이 일부 뭐 대부분 뭐 무죄, 무심, 무죄로 됐습니다만은 또 한 명, 두 명이 이제 상급심에서 벌금형이 됐거든요.
예. 해킹을 갈 수도 있는데, 예. 예.
이것도 판사들이 상급심에서도 우리 군이나 안보의 중요성을 저는 몰라서 이렇게 벌금형 때린 거로 봅니다.
음.
예, 이거는 저는 내가 보기에는 무죄가 맞고 당연히 기무사가 해야죠. 지금도 저는 우리나라 기무사가 계엄이나 내란에 대비해서 문건이나 이런 거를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음.
갑자기 유사시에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아니, 북한이 남한에다가 핵 쏜다고 위협하면서 백령도나 점검했을 때 우리 어떻게 하느냐? 예?
아니, 최근에 어, 북한에서 지령 저 민노총 조직국장한테 어, 청와대 무슨 그 점령을 하라든가 뭐 여러 가지 또 사드 기지 그거 촬영해갖고 보내라든가 해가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청와대 전기도 끊어버리는 방안을 강구하라고 그런 지령까지 다 내렸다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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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비상사태에 대비를 해야죠.
예. 그렇죠. 어, 지금도 지난번에도 했지만 드론을 한 열 대 정도를 우리 저 용산에 대통령실 앞으로 보낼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또 미사일로 또 용산으로 쏠 수도 있어요.
음.
여러 가지에 대해서 군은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비를. 예. 근데 그걸 갖다가 내란 음모로 몰아가지고 처단하고 정말 참 문재인은 아무리 봐도 정말 나쁜 놈입니다. 지금 봐도. 지금 봐도 원래 나쁜 놈인데 다시 봐도 나쁜 놈이에요. 예? 예.
그때 그 문건을 보면은 뭐 국회를 장악하고 언론을 어떻게 검열하고 또 광화문에 탱크를 배치하고 뭐 이런 것들만 이렇게 쫙 이 언론 플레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야, 이 사람들 진짜 또 군인들이 쿠데타 하려겠나? 어?
우리는
내란 음모를 꾸몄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비상시에 대비해서 할 수 있는 그 위수령이라든가 계엄이 마냥 내려졌을 경우에 대비한 그런 문건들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나 상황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냥 종결 처리해버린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군사 쿠데타는 저 김영삼 대통령 와서 하나회 숙청하면서 뿌리를 잘랐습니다.
예, 훨씬
그 전만 해도 매번 그냥 군사 쿠데타 얘기가 많이 나왔거든요. 우리나라 군사 쿠데타는 없습니다, 이제. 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에, 당시 이 기무사를 해체해버리고 군사안보지원사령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구무, 예, 기무사의 그런 방첩 기능 이런 것들을 약화시켜버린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북한한테 대해서 아부하느라고 우리 기무사 그런 방첩 북한과 관련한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 말이야.
그렇죠. <laughs> 예.
몰래 간첩 보내고 또 뭐 이렇게 요원들 보내는 거 없다. 이렇게 만들려고 그걸 완전히 축소해버린 거 아닙니까? 그게 제일 우리 안보에 해를 끼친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본대로 다시 복귀하면서 기무사 요원들이 자살한 사람도 생기고 그렇게 좌절감에 이렇게 빠졌던 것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그걸 방첩사령부로 다시 예, 원위치 시킨 거 아닙니까?
네. <laughs> 네.
원복을 시킨 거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누가 저질렀는지 이철이라든가 누구한테 이 자료를 받아갖고 그렇게 터트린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 당시 송영무라든가 국방장관 그 사람들이 다 일을 꾸민 거 아니에요.
이철희 뭐 그 다음에 청와대 들어갔잖아요.
예.
정무수석했나요?
예.
예. 한 자리씩 다 했죠.
그 공으로 한 거죠.
예. 예.
그리고 요 임태훈이라는 사람, 이 군인인권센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요 군도 안 갔다 왔던 사람이 이 군인권센터.
네. 네. 그렇죠. 군대 안 갔다 하고 뭐 성소수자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이 송영무는 해군 출신을 딱 국방장관 시켜버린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뭐 얼마나 충성을 했겠습니까? 어, 청와대 입맛대로 이렇게 탁 만들었는데 이런 실상을 조현천이가 들어왔기 때문에 확실히 뭐 그 당시에 억울했던 그 부분도 수사를 해야겠지만 왜 이런 정치적 의도를 가진 수-, 일이 벌어졌는지, 누가 이런 모의를 꾸몄는지 이것에 대한 수사가 진짜 이루어져서 뿌리를 뽑아야 다시는 이런 일이 없죠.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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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정치 조작이라고 봐요.
예.
문재인의 정치 조작, 예, 군을 이용했다.
음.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정말 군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 특히 그것이 안보에 유해가 되는 엄청난 일들을 문재인은 벌인 거고, 그러니까 문재인이 우리 국가안보를 완전히 그냥 무너뜨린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김정은이 핵 개발 의지가 없더라고.
<laughs> 정의용 이런 사람들, 예, 뭐, 문, 김, 예, 김정은이가 비핵화를 강하게 얘기했다.
<laughs> 그러니까 서훈이 지금은 뭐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정의용이 뻥 쳤잖아요.
예.
예, 그걸 또 우리 신문들은 보도하고, 어, 예, 예,
아, 미국 트럼프한테 가서도 뻥을 쳐가지고 트럼프도 뭔가 찜찜하니까 자기가 네. 발표를 안 하고 정의용이 네가 발표하라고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진짜 국제 사기단입니다.
예.
예, 그래서 자칫하면은 트럼프가 넘어갔으면은 저 하노이 싱가포르 회담에서 홀딱 넘어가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큰일 날 뻔했죠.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우리는 다 빨가벗겨 주고 북한은 또 계속 핵 미사일 개발하고 이런 일이 다 풀려버리고.
체제도 다 풀려버리고 그렇게 생길 뻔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영변 그 아무 쓰레기나 다름없는 거 그거 몇 개 좀 처리하고 북한은 그대로 다른 데서 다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실질적으로는.
그때 참 지금 외교 그 연구소장인가요? 홍 뭔가 있어요. 영변 하나만 그 철수하는 것만 해도 폐쇄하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결단이다고 제재해야 된다고 방송에서 떠들더니 음.
음.
한 자리 하더라고요. 외교연구소인가요? 뭐 홍현익인가 뭐. 예, 예.
홍현익이죠. 홍현익. 최근에 물러났지 않습니까?
네.
어, 본인도 할 말이 없죠.
네. 네. 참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문재인 오 년간 우리나라를 지배한 겁니다.
예.
그 국민들을 그냥 겁주고 협박하고 내란 음모라는데 국민들은 잘 모르니까 뭐가 있긴 있었는가 보다 하지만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다는 게 밝혀진 거죠.
예.
그래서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이 오 년 만에 뭐 좀 아쉽긴 하죠. 음. 여기서 떳떳이 김관진 그 안보실장처럼 떳떳이 포승줄을 차고 흰옷 입고 수사를 받더라도 좀 떳떳하게 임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음.
네, 떳떳하게 했어야죠.
미국에 도피했다가 오 년 만에 나타난 게 그 장군 쓰리 스타로서는 좀 모양은 좀 안 좋습니다. 그건 칭찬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또 억울한 일 당해서 또 수모를 겪느니 피했다가 오겠다. 그걸 또 나무랄 수는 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자주 있었던 거를 다 털어놓고 역사 바로 잡는 데 좀 공헌을 해주길 이렇게 기원해 봅니다.
네, 그렇게 해 주시길 바라고 검찰도 차제에 이런 음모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철저히 좀 수사를 해서 적나라하게 밝혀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네.